PT 면접 본론은 어떤 식으로 얘기하는 게 좋냐면 네 가지 순서대로 말씀하시면 돼요. 첫 번째는 현재 상황, 현재를 분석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기사에 기반해서 현재 상황이 이렇습니다. 아니면 현재 이 문제에 대한 본질적인 상황은 이렇습니다. 이렇게 현재 상황을 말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내 아이디어에 대해서 제시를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저의 아이디어는 이렇습니다. 세 번째는 당연히 근거가 나와야 되겠죠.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두 가지를 들 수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이거입니다. 설명. 두 번째는 이거입니다. 설명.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게 좋아요. 첫째, 둘째라는 말을 해주면 딱 사람이 듣기도 딕션도 딱 그 끊김이 있잖아요. 그럼 더 집중이 되거든요. 이것도 하나의 꿀팁인데 보통은 이유, 기대효과 이제 이런 것만 얘기하고 끝나거든요. 그러면 그 다음에 면접관은 무슨 생각하냐면 아, 이런 것들을 압박 질문해야 되겠다 를 머릿속에 생각하게 돼.
음.
그러니까 그거를 사전에 처단하기 위해서 <laughs> 하지만 내가 낸 아이디어도 이러한 단점과 보완점이 있을 수 있다. 내가 입사해서 이런 점을 좀 개선시켜 보겠다 라는 나의 의지를 같이 드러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.
아.